안녕하세요, 바이퍼입니다. 이번에는 직쏘 대 사쿠라 경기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매치업 제가 생각을 했었을 때는 타격전을 가면은 저는 사쿠라 선수가 타격에서 이길 거라 생각했고, 직쏘 선수가 grappling 잘 섞어주면 직쏘 선수가 이길 것 같다 라고 좀 뻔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, 역시나 저의 뻔한 생각대로 흘러가긴 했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경기 보면서 한번 같이 제가 보면서 느꼈던 점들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제가 이번 대회 때 경기 리뷰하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공통된 그 점이 뭐냐면은 이 선수들의 움직임에 관련돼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, 두 선수 다 스탠딩 상황에서 움직임이 좋더라고요. 이게 둘 다 기본기가 출중하고 본인들이 뭘 해야 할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그런 움직임들을 봤었고, 이제 처음부터 빠르게 직쏘 선수가 이런 식으로 태클 들어가는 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러한 플레이를 이제 1경기에서도 기대를 했었거든요. 남희철 선수한테. 남희철 vs 지영민 선수 경기에서도 이 좀 피지컬적으로 딸리는 좀 더 나이가 찬 파이터들의 좀 교과서 같은 플레이를 이번 경기에서 직쏘 선수가 잘 보여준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본인보다 젊은 선수랑 이런 몸싸움, grappling 싸움을 안 섞고 처음부터 타격전을 해버리면은 항상 좀 더 올드한 파이터들이 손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번 경기 때 직쏘 선수처럼 이제 경력이 더 있고 나이가 있는 파이터들은 이런 식으로 grappling 싸움을 항상 먼저 깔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grappling이라는 게 결국에 이 본인의 훈련 경력이 오래되면 될수록 더 잘하거든요. 보통 그 경험치에서 나오는 게 더 크기 때문에 grappling이. 그래서 젊고 좀 뭔가 반사신경 좋고 이런 파이터들을 상대하는 상대적으로 올드 파이터들은 저는 무조건 grappling 먼저 섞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그런 grappling 잘 이용하는 파이터들이 롱런 하더라고요.
그래서 그런 점을 1라운드부터 우리 직소 선수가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grappling 상황 때도 보면은 이 직소 선수가 잘해주고 있던 게 뭐냐면은 다리 컨트롤이에요. 이 상체도 잘 눌러주고 있지만 결국에 사쿠라 선수가 무릎 하나를 살려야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무릎을 지지대를 삼아가지고 무릎 하나 팔 하나 해가지고 프레임 살려가지고 이제 일어나 줘야 되는데, 지금 직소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게 뭐냐면은 하체 싸움과 상체 싸움을 둘 다 이겨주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쿠라 선수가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든 거예요. 저 무릎을 어떻게든 하나를 좀 땅에 잘 대고 지탱해가지고 본인 상체도 살리고 해야 되는데 그 각을 지금 절대 안 내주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다 결국에 이제 브레이크 선언이 되었죠. 자, 그리고 아까 takedown 당할 때도 그렇고 보면은 사쿠라 선수는 전 경기 때 재미봤던 flying knee를 좀 계속 준비해 온 것 같더라고요. 상대방이 태클 들어올 때 flying knee kick으로 카운터 치겠다 이런 것 같았는데 그거가 직소 선수 쪽에서 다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내가 들어올 때 flying knee kick을 차겠구나 이런 걸 또 다 생각하고 계산하면서 들어가다 보니까 잘 대처를 했던 것 같고, 방금도 나왔죠. 방금 장면에서도 이제 사쿠라 선수가 무릎 하나를 세운 다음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그 무릎 세우는 거를 같은 라인에 있는 다리로 컨트롤 잘 해줬죠. 그래가지고 지금 사쿠라 선수는 이제 어차피 결국에 일어나려면 무릎 하나 살려가지고 일어나야 되는 걸 잘 알고 있으니까 그걸 잘 시도해주는 모습이고, 직소 선수도 그걸 알고 있으니까 잘 막아주고 있는 모습인데, 이제 여기서 저는 아쉬웠던 게 이 사쿠라 선수의 왼손의 위치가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은 무릎 살리려고 할 때 저 왼손의 위치가 상대방 등 쪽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상대방 이 배 쪽에 와가지고 좀 더 같이 밀어줬으면은 무릎 살리는데 좀 더 용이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손과 발이 좀 따로 놀았어요, 이건. 그래서 이런 점이 좀 일어나지 못한 원인 중 하나였고, 근데 이제 뭐 직소 선수가 또 잘 하니까 잘 막은 그런 것도 있었죠. 그래서 지금 상황에 보시면은 이제 반대 라인으로 갔을 때 오른손이 지금 앞으로 와 있잖아요. 아까는 이제 손이 상대방 등 쪽에 가 있었고, 그래가지고 지금처럼 이제 손이 배 쪽으로 와 있으니까 무릎 하나 살릴 수가 있는 거고, 이때 좀 더 신속하게 빠르게 일어났으면은 더 좋은 포지션으로 회복을 할 수 있었을 텐데, 아무래도 시간도 별로 안 남았고 그래서 크게 욕심을 안 부렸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2라운드가 시작됐고요. 직소 선수는 1라운드 때 재미를 봤기 때문에 또 똑같이 하려고 하고 있죠. 상대방 케이지 쪽에 몰고 takedown 하려고 하고 있고, 사쿠라 선수는 계속 뒷손 놀려주면서 들어오면은 나 flying knee 한다, 살짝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쿠라 선수가 이 뒷손 스트레이트가 굉장히 좋거든요. 근데 상대방이 자꾸 이제 밑으로 숙이면서 들어오니까 뒷손 좀 어퍼컷으로 변화구를 한 번씩 날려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긴 했습니다. 그래서 사쿠라 선수가 스탠딩에서는 항상 감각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스탠딩에서 펀치 싸움 할 때는 스텝도 괜찮고 본인 감각도 괜찮고, 그러다가 이제 직소 선수가 다시 케이지 레슬링 들어갔는데 여기서 좀 재밌는 장면이 나오거든요. 지금 <laughs> 직소 선수 앞발 있는 쪽 매트 보면은 저 매트가 젖어 있더라고요, 물에. 그래가지고 그 젖어 있던 것 때문에 직소 선수가 미끄러졌습니다. 보면은. 보시면은 여기서 직소 선수가 상대방 잘 중심 앞으로 꾸기면서 이제 본인 앞발에 체중 더 싣고 확실하게 밑으로 꾸기려고 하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앞발에 중심을 실으니까 미끄러졌어요. 이게 좀 제가 봤을 때 우픈 장면 중 하나였는데, 이게 보니까 화이트 코너 쪽이었거든요. 저거 물 뿌려놓은 사람, 아마 사쿠라 선수 코너 쪽에서 물 뿌려놓은 것 같은데, 저거 아주 나이스한 영리한 플레이였다고 봅니다. 저 함정을 잘 설치해놨어요. 요때 앞발에 힘 주니까 쭉 미끄러져가지고 이제 혼자 자빠져 버렸죠. 그래서 이 사쿠라 선수가 세컨 측에서 만들어둔 이 기회를 잘 살렸어야 됐는데, 여기서 백을 확실하게 잡아줬어야 이제 경기를 본인 페이스로 잘 끌고 갔었을 텐데, 여기서 보면은 직소 선수가 escape도 되게 잘 하더라고요. 상대방 지금 발목 잡으면서 잘 빠져나왔죠. 그리고 계속 이 사쿠라 선수가 들어올 때 knee kick 한 번씩 딱 노려주는 거는 굉장히 준비한 걸 잘 수행하고 있다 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. 이제 3라운드 되니까 사쿠라 선수가 밀리는 거 아니까 더 적극적으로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는데, 결국에 사쿠라 선수의 가장 큰 무기가 뒷손이거든요. 뒷손. 뒷손이 3라운드에 그래도 꽤 터지긴 했었는데 직소 선수의 맷집, 투지 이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런 거 되게 잘 치잖아요. 방금 보면 깔끔하게 딱 원투 깔끔하게 잘 꽂잖아요. 방금 머리 뒤로 살짝 째껴졌거든요. 저게 맷집 안 좋은 사람이 맞았으면은 이제 그동안 사쿠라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갈 수도 있는데, 이거 직소 형님이 저번 경기 KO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맷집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경기 마지막 때 좀 아쉬웠던 게 사쿠라 선수가 직소 선수한테 뽑혔었는데, 지금 takedown 당할 때 보시면은 이전 경기에서 이제 제가 빅마우스 선수 칭찬했던 것 중 하나가 뭐였냐면은 상대가 뽑혀서 takedown 당할 때 바로 상체 틀어주면서 상체가 먹히는 거를 바로 컷을 해버렸잖아요. 빅마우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사쿠라 선수는 뽑혀서 takedown 당할 때 그러한 동작이 안 나오고 이제 상체 덮이는 걸 허용을 해버렸다는 점, 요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. 이게 3라운드 마지막이어서 좀 지쳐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, 요런 것들 혹시 몰랐다면은 습관을 시켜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다음 경기 때 두 선수 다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아가지고 다음 경기 기대가 되고, 이번 경기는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